드림카 내 꿈이 되길 드림카 드림
이현웅님은 응모해주신 엔카 이벤트 드림카 드림에 당첨되셨습니다.
누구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재밌다.
뛰어가야지.
그러니까 빨리 뛰세요.
아, 뭘 뛰어가요. 차 좋다. 예, 저는 하남 살고 있는 스물여덟 살 김현욱이라고 하고 창업 준비 중이어가지고 일 배우고 있고요. 다른 거 그냥 맨날 보다가 이벤트 있어서 신청했는데 운 좋게 된 것 같아요. 살짝 복권 당첨된 느낌이긴 한데 어, 일단 아우디는 팔 거라서 어, 엔카에서 견적을 한번 다시 올려보려고. 바로바로 금액이 떠서 비교 분석하기 좋은 것 같아요.
꾸신 적 있어요? 이거 받기 전에 뭐 이런 거.
아니요, 꾸는 꾼 적 없고 그때 딱 그냥 이벤트 기간에 아기가 태어났었었는데 그래서 아마 좋은 운이 있지 않았나. 차가 일단 제 거보다 커서 확실히 가족끼리 타기 좋을 것 같아요.